우리는 사무엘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사무엘하는 왕으로서의 다윗을 이야기하고 있지요. 하나님 나라 리더로서 살아가는 다윗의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무엘하 말씀을 하나님 나라 리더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특별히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준비하면서 하나님 나라 회복, 우리 공동체의 회복과 부흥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 리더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함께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북쪽 11지파의 실권자였던 아브넬의 죽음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죠. 북쪽 11지파는 권력의 공백이 생겼습니다. 그들은 혼란 가운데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혼란 가운데 왕이었던 이스보셋이 암살당합니다. 그리고 북쪽과 남쪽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을 중심으로 뭉치게 됩니다. 다윗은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사무엘하 5장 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하 5장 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그렇다면 이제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진 다윗의 과제가 무엇입니까? 7년이나 서로 갈라져 싸웠던 북쪽과 남쪽이 온전하게 하나의 나라가 되는 것이지요. 이제 블레셋 같은 그런 이방 족속들에게 끊임없이 괴롭힘을 당했던 이스라엘 나라가 강건하여져서 다시는 외세의 침입에 시달리지 않게 되는 것이지요. 그 무엇보다도 이제는 하나님 나라로서 그 말씀에 그 뜻에 순종하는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과연 그 일을 이루어낼 수 있을까요? 다윗이 과연 그 왕이 될 수 있을까요? 성경은 세 가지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다윗 왕의 통치하에 하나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스라엘 나라가 굳건하여지고 다윗의 왕권이 점점 강하여졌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성기의 다윗, 승승장구하는 다윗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 세 가지 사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예루살렘 정복과 수도를 삼은 것입니다. 두 번째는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승리한 것입니다. 마지막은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긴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새로 통합된 이 왕국의 수도를 어디로 하는가는 매우 예민한 문제였습니다. 계속하여 남쪽의 헤브론이 수도라면 북쪽 지파와는 고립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북쪽으로 수도를 옮기면 지금까지 다윗을 지지해온 남쪽 유다 지파의 불만이 높아지겠지요. 그래서 다윗은 예루살렘을 정복합니다. 예루살렘은 북쪽과 남쪽의 중간지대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여부스 족속이 점령하고 있는 땅이었죠. 다윗은 그곳을 쳐서 그곳을 점령하고 통합된 왕국의 수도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통합된 왕국의 왕이 되었다는 사실이 블레셋에 전해지자 이 블레셋들은 초반에 기선제압을 하기 위하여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르바임 골짜기에서 그들을 쳐서 크게 이깁니다. 블레셋 군단은 또다시 쳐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세세하게 전술까지 가르쳐 주심으로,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 앞서서 싸우겠다고 약속하심으로 다윗은 크게 승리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는 것이었죠. 이것은 이전 그 두 개의 사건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며 하나님께서 다윗의 편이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궤 또는 언약궤 또는 법궤를 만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궤 안에는 모세의 그 십계명의 두 돌판과 만나를 담은 항아리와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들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궤는 하나님의 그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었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백성이라는 것을, 그 정체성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 통합된 나라의 새로운 수도로 옮겨오는 일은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지요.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은 종교적인, 정서적인, 심리적인 수도가 될 것입니다. 예루살렘들은 사람들이 모여드는 장소가 될 것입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만나는 곳이 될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별명이 다윗성이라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의 궤는 하나님께서 다윗의 통치를 지지하고 그를 도우신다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앞서 두 개 사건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궤를 옮겨오는 이 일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사무엘하 6장 2절에서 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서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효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다윗은 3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의 궤가 있는 곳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다윗과 그 3만 명은 하나님의 궤를 새로 만든 수레에 싣고, 그리고 아비나답의 아들인 웃사와 아효는 그 수레를 몰았습니다. 그리고 다윗과 이스라엘 민족들은 여러 가지 악기를 연주하며 함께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있었지요. 바로 그때였습니다. 사무엘하 6장 6절에서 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하 6장 6절에서 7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나곤의 타작마당에서 궤를 싣고 가던 소들이 갑자기 뛰었습니다. 이때 뛴다는 말은 비틀거리다, 미끄러졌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궤가 흔들렸던 것 같습니다. 곁에 있었던 웃사는 재빨리 손을 뻗어서 하나님의 궤를 붙잡았습니다. 그런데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웃사가 잘못함으로 진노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곧바로 웃사를 죽이십니다. 너무나도 갑작스럽고 당황스러운 일인 것이지요. 다윗과 모든 백성들은 즉시 큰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그 축제는 중단되었죠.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사실 이 비극의 이유는 너무나도 명확하였습니다.
민수기 4장 15절에서는 하나님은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간에 하나님의 궤를 손으로 만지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지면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므로 웃사는 하나님의 그 명령을 어긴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오늘 이 잘못은 오직 그의 책임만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만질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왜 하나님의 궤를 만질 수밖에 없었는가? 그 이유는 하나님의 궤를 소가 끄는 수레에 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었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궤를 옮기는 방법을 율법에 아주 자세하게 기록하여 놓으셨습니다. 율법에 의하면 하나님의 궤를 옮길 때는 해달의 가죽으로 그 궤를 싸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에 속한 고핫 자손들이 그 장대에다가 하나님의 궤를 꿰어서 어깨로 메어 옮겨야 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궤를 소가 끄는 수레에 실었던 것이죠. 70년 전 블레셋이 했던 방식 그대로였습니다. 더 편하고 더 쉽고 그리고 남들이 잘하는 방식대로였죠. 그러므로 오늘 이 비극은 웃사 혼자만 져야 되는 책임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져야 하는 책임이었던 것이죠. 특별히 왕인 다윗이 져야 하는 책임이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의도라 할지라도, 아무리 좋은 목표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지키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방해가 되는 일인 것입니다. 다윗은 정말 선한 의도를 가지고 하나님의 궤를 옮기려 하였습니다. 그것은 참 좋은 일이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에 무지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무지하거나 혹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면서 사람들의 말을 따르거나 세상의 풍조를 따르거나 더 좋아 보이는 것 혹은 더 최신의 방법을 선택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을 위한 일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을 위하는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지키는 일입니다. 성도의 모든 관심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지키는 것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하여 듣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하여 공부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잊지 않도록, 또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지 않도록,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할 수 있기 위해서인 것이죠. 우리는 늘 깨어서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혹시 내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혹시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무지한 것은 아닌가? 우리는 늘 깨어서 그 말씀 앞에 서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오늘 제가 가지는 질문이 있습니다. 왜 그렇다면 하나님은 오직 웃사 한 사람만을 죽이시는 것입니까? 잘못했다면 여러분, 다윗도 잘못했지요. 책임을 져야 한다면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책임을 져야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거나 혹은 무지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오직 웃사 한 사람에게만 그 책임을 물으셨습니다. 사무엘하 6장 7절을 보시면 아주 명시적으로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셨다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 수레를 준비할 때 진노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새 수레에 그 하나님의 궤를 실을 때에 진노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말씀 그대로 순종해야 합니다. 하지만 설사 우리의 실수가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바로 진노하시고 바로 징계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무지하고 부주의하지만 바로 그것을 하나님께서 바로 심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지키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시지만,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그렇다면 웃사가 진짜 잘못한 것이 있다는 말이지요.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궤를 대하는 두 가지 태도를 보여줍니다. 아니, 하나님 앞에서의 두 가지 태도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바로 웃사와 다윗입니다. 웃사가 죽은 후에 다윗은 다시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옵니다. 그렇다면 그때 하나님의 궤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다윗의 태도는 어떠합니까? 여러분, 그는 춤을 추었습니다. 사무엘하 6장 13절에서 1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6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궤는 다윗에게 있어서 기쁨의 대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궤는 다윗에게 있어서 감사와 찬양과 경배의 대상이었습니다. 14절 말씀은 그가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는 하나님 앞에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에게 여호와 하나님은 자신에게 감당치 못할 은혜를 부어주신 분이었습니다. 그에게 여호와 하나님은 그의 삶을 지키시고 위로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주인이셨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그는 기쁨과 감사와 사랑의 감정을 마음껏 드러내고 있는 것이지요. 다른 사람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 어린아이처럼 그 앞에서 기뻐하며 춤추고 있는 것입니다. 옷이 다 벗겨지는 것도 모른 채로 그는 하나님 앞에서 춤을 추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바로 그 다윗의 중심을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다윗의 중심을 알고 계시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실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넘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잘못을 저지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분명히, 여러분, 분명히 바로 잡아야 하는 일입니다. 회개하고 돌이켜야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가운데에서도 우리의 중심을 알고 계십니다. 특별히 코로나19 가운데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이 상황 가운데 알고도 또 모르고 행한 잘못이 얼마나 많을까요? 그것이 모두 괜찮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항상 말씀을 구하고 이 상황 가운데 말씀을 어떻게 적용시켜야 할지를 숙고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잘못 하나하나를 따져서 우리를 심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우리의 중심을 알고 계시기 때문이죠. 만약 우리의 중심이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있다면, 정말로 그러하기만 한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 기회를 주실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의 소망인 것이죠. 코로나뿐 아니라 코로나가 끝나가는 이 상황도 여러분, 우리는 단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각자가 생각하는 회복의 로드맵, 정상화의 방법들이 다 다를 것입니다. 그래서 갈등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논쟁이 생길 수도 있지요. 누군가는 상처받거나 혹은 누군가는 더 과중한 짐을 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중심에 무엇이 있는가 하는 것이죠.
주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중심에 무엇이 있어야 합니까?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지요. 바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지요. 다윗 왕처럼 하나님 앞에 겸손히 그 하나님의 앞에서 가슴 벅차하며 감사하고 행복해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다윗이 추었던 그 춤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웃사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웃사는 하나님의 궤를 일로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위해서 자신이 무엇인가를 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자신이 지켜야 하고 하나님의 궤를 내가 돌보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바라보는 그의 시선에는 기쁨이 없었습니다. 감사가 없었습니다. 사랑이나 감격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만지지 말라는 그 말씀을 어긴 그의 행위도 문제이지만 더 큰 문제는 그의 중심에 하나님 앞에서의 잘못된 태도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궤가 아무 문제 없이 예루살렘으로 옮겨지는 것이 우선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옮겨지는 목적이 중요했던 것이죠. 그에게 하나님의 궤는 예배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기쁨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감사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그에게 하나님의 궤는 일의 대상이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잘못을 저지른 모든 백성들 가운데 오직 웃사가 심판받은 이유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의 중심에는 무엇이 있는가? 하나님 앞에서 과연 합당한 마음과 합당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 하나님을 기뻐하는 마음이 그의 중심에 존재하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이것은 우리가 스스로 물어야 할 질문이기도 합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우리에게 감당하지 못할 은혜를 부어주신 하나님, 우리를 지금도 두 손으로 붙들어 보호하여 주시고 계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떠한 중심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습니까? 내 중심에는 무엇이 존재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포스트 코로나를 맞이하여 정말로 공동체의 회복을 이루어 내어야 합니다. 참으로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 시간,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교제하는 그 순간, 그 부흥을 이루어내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모으고 우리의 지혜를 모아야 합니다. 그러나 그 목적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지금, 바로 여기서 예배드리는 나의 중심입니다.
나는 진실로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처럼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있습니까? 나는 진실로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격하여 찬양하고 두 손 들어 기뻐하고 있습니까? 나는 혹시라도 예배를 일로서 바라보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또 하나의 그저 반복되는 일상으로 느끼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스스로 너무나도 많이 회개했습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서 예배 드린다고 하면서, 제가 설교한다고 하면서 내가 주의 은혜 때문에 감격하고 이렇게 말씀을 전할 수 있는 특권으로 인해 기뻐하고 찬양하고 두 손 들어 주님을 경배하고 있는가? 혹시라도 이것이 하나의 일처럼 변해서 더 이상 감격도 없고 감사도 없고 기쁨도 없는 것은 아닌가? 그저 이 일을 잘 해내어서 좋은 평가를 받고 다른 목적을 이루고자 하는 나의 욕망이 그 중심에 있는 것은 아닌가? 설교를 쓰다 말고 덮어놓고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 주님, 설교하는 나부터 주님의 그 은혜에 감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설교하는 저부터 그 중심에 감사가 있게 하시고 감격이 있게 하시고 놀라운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공동체의 회복과 부흥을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사역이 무엇입니까? 저는 그것이 기도라고 믿습니다. 특별히 흩어진 성도의 그 중심을 놓고 기도하는 것이죠. 아닙니다. 지금 앉아있는 나의 중심을 놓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 중심에 하나님을 만나는 그 기쁨에, 정말 내가 주체하지 못하는 그 기쁨에, 정말 이 예배당으로 오는 이 발길이 날아가는 것 같고 깃털같이 가볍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중심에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나도 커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 감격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 같은 것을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이 너무나도 행복해서 내가 그분 앞에만 머무르고 싶은 그 첫사랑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그것이 예배를 기다리는, 예배에 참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중심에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바로 그것이, 여러분, 바로 그것이 공동체의 회복의 시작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의 예배를 놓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다른 사람 말고요.
다른 영혼들 말고요, 내 영혼을 놓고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내 영혼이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앞에 춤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저 반복되는 일과 같은 그런 예배가 아니라, 일처럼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을 만난다, 그 사실에 너무나도 가슴이 두근대며 하나님 말씀 앞에 정말로 사모하여 꿀송이보다 그 단 말씀을 갈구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말씀 앞에 겸손히, 그러나 주체하지 못하는 기쁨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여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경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리 높여 주의 그 은혜와 영광을 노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습니다. 우리는 일하러 온 것이 아니라 춤추러 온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배에 일하러 온 것이 아니라 춤추러 온 것입니다. 나의 기쁨이 여기에 있습니다. 나의 행복이 여기에 있습니다. 나의 즐거움이 오직 당신께 있습니다. 사무엘하 6장 15절 말씀 마지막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매주 매주 우리의 예배가 오늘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들과 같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즐거이 모여 함께 환호하며 목소리 높여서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하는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나의 중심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의 중심이 그 하나님에 대한 갈망과 기쁨과 소망으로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회복은, 부흥은 다른 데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나의 중심에서 시작되는 것이지요. 오늘 이 예배 시간이 그 나의 중심이 변화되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나의 중심이 기쁨으로 가득 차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오늘 이 자리에서 그 부흥과 회복이 시작되는 놀라운 역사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